다음 함수 fx가 x가 무한대로 다가갈 때 x3승분의 fx가 1입니다. X가 무한대로 다가갈 때 이것은 fx의 최고차 항의 계수를 알려주는 겁니다. 따라서 fx는 x3승 플러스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형태로 생겼다라는 걸 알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 이렇게 써 있는 게 있습니다. 자, 만약에 실제 시험에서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란 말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런 형태로 나와 있으면 무조건 머릿속에 생각해야 됩니다. 이것은 식 두 개가 주어져 있는 겁니다. 식 두 개라는 건 곧 0분의 0꼴에 따라서 fa의 값이 0이고 로피탈에 의하여 limit x가 a로 다가갈 때 1분의 f prime x는 b이므로 x에 a를 대입해주면 f prime a의 값 역시 b입니다. 따라서 이런 형태에 써있다? 그럼 무조건 알아야 됩니다. 식 두 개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식 두 개입니다. 잊지 마세요. 식 두 개입니다. 자, 따라서 이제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fx는 최고차 항의 계수가 1이겠죠. 그리고 x 플러스 1이라는 인수를 갖고 있겠죠. 물론 식 두 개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. 자, 따라서 주어져 있는 걸 쓰고 시작하자면 f-1의 값이 0이고 f'-1의 값이 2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어렵지 않죠? 자, 그러면 fx는 x 플러스 1에 이렇게 생겨 있겠죠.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일 겁니다. 자, 그런데 f prime x는 이거 미분해서 마이너스 1 대입해주면 되겠죠? 1 마이너스 a 플러스 b입니다. 이거 다 미분하고 계시면 안 됩니다. 자, 따라서 이거의 값이 2겠죠? 그럼 b는 1 플러스 a입니다. 따라서 fx는 x 플러스 1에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 플러스 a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부터 그 다음 문제 읽겠습니다. f1이 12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f1은 2에 1 플러스 a 플러스 1 플러스 a가 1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그러면 2a 플러스 2의 값이 6보다 작거나 같겠죠? 자, 따라서 a 값이 2보다 작거나 같겠네요. 자, 그런데 이제 f2의 최대값을 물어보는 겁니다. 방정식이 아닙니다, 이건. 자, 따라서 f2의 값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서 3에 4 플러스 2a 플러스 1 플러스 a겠죠? 2 넣어준 겁니다.
그러면 이것은 3에 5 플러스 3a가 되겠네요. 자, 그런데 a가 2보다 작거나 같은데 전체의 최대값을 구해주려고 하니까 따라서 a 값은 2여야겠네요. 그렇죠. 자, 따라서 f2의 최대값은 a 값이 2일 때니까 3 곱하기 11 따라서 33입니다. 자, 그런데 이걸 조금 어렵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무엇 때문이냐면 이것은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방정식이 아닙니다. 최대값을 구하는 거죠. 이것은 방정식이 아닙니다. 따라서 값을 대입하는 경계값이 답입니다. 따라서 답은 3번이 됩니다.